회원님들 안녕하세요, 모아입니다. 오늘 종목 진단 총 일곱 개 종목 해드릴 텐데 먼저 운영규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정치 관련 글, 백신 관련 글이 여전히 많이 올라와요. 카페 활동을 하면서 아, 모아님 제가 쓰고 싶은 글도 못 쓰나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 정치 관련 글은 꼭 우리가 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 백신 관련 글도 싸움으로 번지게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글들 신고하면 제가 삭제 또는 제재 조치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관련된 글은 그냥 다른 곳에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 진단 도와드릴 텐데요. 주식 투자는 딱 두 가지만, 두 가지 중 한 가지만 선택을 해서 꾸준히 해 나가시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자, 첫 번째, 내가 만약에 토끼 투자를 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는 손절가 잡고 기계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내가 거북이 투자법을 하겠다, 거북이 투자자가 되겠다 라고 했을 때는 손절가를 잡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변동성을 견디면서 꾸준히 모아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사실 큰 틀에서 놓고 봤을 때 이 두 가지가 전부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해봤으니 좀 어떤가요? 기준대로 행하는 것이 사실 너무 어렵죠? 이렇게 지금 변동성이 좀 크고 조정 장세에서는 아, 이제 주식 못 해먹겠다 하고 거북이 투자를 해, 하기로 해놓고서도 손절하고 그냥 주식시장을 떠나가 버립니다. 이렇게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에 의거해서 종목 진단 도와드릴게요. 네, 첫 번째 종목은 삼성생명입니다. 네, 삼성생명 그 종목 진단 요청해 주신 분은 칠만 이천칠백사십 원 정도 되고 오백오십만 원 비중 육 퍼센트 거북이 추천주 금리 수혜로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요렇게 종목 진단을 남겨주시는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를 우리가 전략을 짜야 되겠죠. 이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거북이 투자하기 참 좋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배당도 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안정적인 종목이죠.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육만 원 이하, 지금 구간은 이미 비중 육 퍼센트 정도 지금 되고 있으시니까 육만 원 이하로 계속 모아나가서 평단가를 칠만 원 이하로 좀 맞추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오백오십만 원이잖아요. 뭐 천만 원, 뭐 이천만 원까지도 음, 추가 매수 가능하니 좀 지겨우시더라도 차근 차, 차분히 모아 나가자, 이렇게 전략을 세워드립니다. 신규 매수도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이제 또 배당을 우리가 삼월, 사월에 받잖아요. 이때 배당받은 종목 금액으로 또 추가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주봉상, 월봉상 보면은 음, 바로 급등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좀 시간이 필요해요. 대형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당분간 육만 원에서 음, 칠만 원 이내로 계속 왔다 갔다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어, 수익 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지만 좀 차분히 모아나가는 그런 전략으로 거북이 투자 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 볼게요. 아프리카티비입니다. 아프리카티비를 보면 어, 저에게 좀 아프리카티비로 요청하신 분들이 좀 꽤 있어요. 이 종목 매수해도 될까요? 저는 이렇게 추세가 좋을 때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종목은 거북이 투자를 하는 종목이 아니다. 토끼 투자를 해야 되는 종목이다. 손절가 잡고 대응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아, 굳이 매수할 필요가 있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아프리카티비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지금 네이버도 그렇고 지금 추세가 한풀 꺾였죠. 네, 특히 이 추세가 단순히 조금 꺾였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추세가 꺾인 거는 좀 굉장히 좀 저점을 알 수 없게 주가가 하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기술적 반등이 잘 나왔을 때 그때 비중 축소를 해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요 구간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런 구간 십오만 원 이상에서 십칠만 원 이하 이런 구간까지 지금 요렇게 반등이 나오잖아요. 요럴 때 축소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십만 원까지 가기에는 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한 만큼 이십만 원까지 오기에는 어, 시간이 굉장히 좀 한 몇 년 걸릴 수도 있어요. 자, 물론 실적이 잘 나오지 않았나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아프리카TV 한번 봐볼게요. 네, 아프리카티비를 한번 보면은 자, 최대 실적이 나왔죠. 지난해 영업이익 사상 최대 이렇게 나왔는데 이미 주가에 모두 반영이 되었고 지금 현재 구간은 좀 고평가된 구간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 비중, 비중을 축소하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라고 봅니다. 네, 세 번째 종목 한국조선해양 볼게요. 한국조선해양, 이 종목도 거북이 투자하기는 좋은 종목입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저는 조선업은 좀 매우 어려운 종목이라 어, 저 같은 경우는 최대 오 퍼센트 정도만 좀 투자를 할 것을 좀 권유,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지금 현재 구간으로 봤을 때 추세가 완전히 회복되는 데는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회원님 같은 경우는 지금 평단가가 십이만 오천 원이죠. 십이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지금 한 요 정도 되는 거죠. 요 정도. 요 정도까지 추세가 회복되는 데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자, 뭐 그렇지만 거북이 투자하기는 좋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비중 육십 퍼센트, 이렇게 비중 육십 퍼센트 이렇게 담으신 것이 조금 문제예요. 네, 좀 문제라고 보이니까, 어, 십이만 원 이상 구간부터는 네, 좀 약익절이 될 수도 있지만 비중 축소를 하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신규로 관심 있게 가지, 그 보고 계신 분들은 구만 원 이하 신규 매수는 괜찮다고 보이는데 비중은 저는 한 오 퍼센트 정도만 매수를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번째 종목 테스나 볼게요. 네, 테스나 오만 칠백 원 비중 육십 퍼센트 반도체 호황에 따른 수혜주라고 해서 매수를 하셨는데, 테스나는 국내 일 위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기업이죠. 이 종목은 저는 토끼 투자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보이지 거북이 투자를 하기에는, 어, 조금 애매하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고요, 이미. 그래서 지금은 요 추세에 따라서, 자, 요 추세에 따라서 지금 토끼 투자를 하기 좋은 구간이지 거북이 투자를 하기에는 지금 좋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매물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좀 테스나가, 음, 지금 같이 한번 볼게요. 지금 두산에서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죠. 자, 요렇게 지금 두산 뭐 인수 추진설 뭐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이슈들이 계속 나올 때, 그리고 주가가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올 때, 이때 양봉이 나올 때 비중 축소하기가 굉장히 좀 좋죠. 그래서 저 같으면은 요렇게 하겠다. 오만 원에서 오만 이천 원 이내에 저는 정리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신규 매수 추천은 드리지 않을게요. 네, 다섯 번째 종목 이지홀딩스입니다. 이지홀딩스 사천삼백 원에 매수를 하셨어요. 사천삼백 원에 매수를 하셨고, 비중은 또 이 회원님 같은 경우도 비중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네, 이런 거는 좀 전 좋게 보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우리가 비중 조절을 하면서 분산 투자를 해야, 어, 사실 좀 주식 투자도 좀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종목에 몰빵이 되어 있으면, 네, 이 종목이 몇 년 동안 안 움직이면은 결국 손절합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치료제 이슈, 곡물 이슈, 인플레이션 이슈로 매수를 하셨는데 매수는 잘 하셨어요. 자, 그리고 평단가도 사실 높진 않습니다. 적당합니다. 네, 거북이 투자하기 좋은 지금 구간이고요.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이상부터는 저는 비중 축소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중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신규로 지금 진입하셔도 괜찮아요. 사천 원 이하 신규 매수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여섯 번째 종목 살펴볼게요. 자, 손오공. 손오공 삼천팔백 원에 매수를 하셨대요. 삼천팔백 원에 팔백팔십칠만 원, 비중 삼십팔 퍼센트, 어린이날 호재로 이렇게 매수를 하셨는데 차트를 한번 쭉 볼게요. 차트를 쭉 보면은 언제 우리가 매수를 하셨는지 알 수 있냐면 이때 매수하셨어요. 이때. 그쵸? 자, 이때. 이때 매수를 그 하셨다는 거는 왜 매수를 하셨을까요? 자, 토끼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어요. 이렇게 급등하는 토끼 구간, 토끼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지금, 지금까지 거북이 투자를 하는 것이 문제예요. 자, 제가 늘 뭐라고 말씀드렸죠? 토끼 추천주는 토, 어, 토끼 종목은 어, 토끼답게, 그리고 거북이 종목은 거북이답게 이렇게 대응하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토끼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지금 거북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비중도 이렇게 많기 때문에 지금 추가 매수를 하실 수도 없어요. 이, 이 종목은 테마주예요. 뭐 실적에 뒷받침돼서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라 전형적인 테마주기 때문에 다시 테마를 타고 언제든지 삼천 원 이상 구간은 다시 진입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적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손오공. 손오공 실적을 한번 살펴보면 어, turnaround를 하긴 했죠. 좀 미미하지만 이제 turnaround도 했고, 예, 테마도 탈 수 있다. 신제품도 계속 나온다. 네, 그래서 음, 실적도 turnaround 됐고 테마도 있다. 하지만 지금 비중이 많죠. 비중이 많고, 아, 물론 이게 비중만 많이 없었다면 어, 제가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를 좀 낮춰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미 비중이 너무 많아요. 이런 종목에 지금 비중이 이렇게 있으면 나중에 주가가 여기서 또 추가 하락하면 뭐, 어, 버티질 못합니다. 그래서 테마를 타고 상승을 할 때 좀 기다리셨다가 이 삼천 원 이상 구간에서 무조건 비중을 축소하는 전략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종목 동국산업입니다.
동국산업을 매수를 지금 사천백이십 원에 매수를 하셨는데, 어, 뭐 좋은 종목을 매수는 잘 하셨는데 조금, 어, 비, 지금 보시면은 분할 매수가 좀 잘 안 됐죠. 사천백 지금 이십 원에 한꺼번에 비중을 칠 퍼센트를 그냥 담아버리셨어요. 이렇게 우리가 비중을 한 번에 담으면 어떤 것이 문제일까요? 떨어질 때, 이럴 때 거북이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여기 이 구간에서 내가 비중을 일에서 이 퍼센트만 매수를 했다면 이렇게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데, 지금 거북이 투자는, 어, 존버 그 모아가는 투자를 하-, 어, 모아가는 투자로 리스크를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 떨어질 때 우리가 추가로 분할 매수를 하려면 한 번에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철저하게 분할 매수로 우리가, 어, 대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전히 거북이 투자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보이고, 동국산업 실적도 괜찮게 나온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동국산업. 자, 이렇게 실적도 지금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배당도 아마 삼 퍼센트 이상 줄 것으로 지금 보이고요. 지금 십이월에도 이렇게 나왔죠. 지금 전방산업 회복으로 철강산업 사업 지금 수익도 지금 개선이 됐다. 현금도 많다. 네, 재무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전혀가 문제, 문제가 없는데 지금 이 종목도 지금 추세가 좀 꺾였어요. 추세가 꺾여가지고 지금 삼천 원, 자, 바닥으로 따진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한 이천오백 원이 바닥이고 지금 삼천 원 구간에서도 충분히 지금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그래서 삼천삼백 원 이하 모아가기 좋다라고 보이고 삼천 원 이하는 thank you 매수 자리다. 네, 그래서 이 회원님 같은 경우는 좀 삼천, 좀 더 기다려 보셨다가 삼천 원 이하에서 좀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좀 사천 원 이하로 좀 떨어뜨려야 됩니다. 한 삼천팔백 원까지 이렇게 좀 떨어뜨리고 수익 내고 나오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종목 진단 일곱 개 도와드렸고, 이제 주식교육 간단하게 좀 도와드릴게요. 자, 제가 그 성공적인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 깨달아야 하는 두 가지 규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늘 어떤 거를 강조를 드렸죠? 주식 투자는 우리가 딱 사십이 년 일구오일, 백구십오 일, 딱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그램를 제가 빗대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 내가 이 기간 동안만 주식 투자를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연구를 하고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투자법으로 투자를 한다면 분명히 주식 투자로 큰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주식시장은 우리가 이천팔 년, 그렇죠? 이천팔 년 코스피 차트로 한번 봐볼까요?
코스피 차트로 한번 봐볼게요. 주식시장은 계속 끊임없이 기회가 옵니다. 기회가 어떻게 오냐? 지금 이렇게 십 년 단위로 오죠. 이천팔 년도. 자, 이천팔 년도에 이렇게 기회가 왔고, 그리고 또 이천, 이천팔 년도, 그리고 십 년 주기로 계속 옵니다. 기회가. 네, 이렇게 이천십칠 년에도 뭐 기회가 나름 왔고, 그리고 이때도 이렇게 기회가 왔습니다. 이렇게 계속 주식시장은 위기와 기회를 계속 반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변동성으로 활용해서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고 이게 지금 코스피 지수가 지금, 예, 코스닥 지수네요. 자, 지금 코스피 지수를 이렇게 보면은, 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천구백구십팔 년도, 이천팔 년도, 이천십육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렇게 주기가 뭐 삼 년, 오 년, 십 년 주기로 위기와 기회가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잘 버티면 당연히 우리가 이걸 기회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워런 버핏이 이렇게 말씀, 말, 말을 했죠. 절대 잊지 마세요. 그리고 첫 번째 규칙을 절대 잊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자, 저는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두 번째, 첫 번째 규칙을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우리가 좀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어, 내가 좀 오랫동안 주식을 할 수 있을까를 연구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조정장이 좀 심해지자, 아, 왜 하필 내가 시작한 시점이 제일 꼭대기인 걸까 라고 했는데, 작년에는 또 어떤 일들이 있었냐? 작년에는 회원님들이 이런 말씀 하셨어요. 왜 하필 저 지금 시작했죠? 자, 요 시기에, 자, 요 시기에 많은 분들이 뭐라고 했냐면, 아, 왜 지금 주식 투자를 알게 됐을까요? 라고 말씀을 하셨고, 지금은 왜 주식을 알게 됐을까요? 이렇게 후회를 합니다. 자, 다시 나중에 코스피 지수가 올라가게 되면, 아, 그때 좀 더 버틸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실 거예요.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조급한 사람, 계속해서 어떤 매매를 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사람들의 돈을 빼앗아서 충분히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수익을 안겨주는 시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과 같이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는 내가 어떤 무언가를 열심히 매매하기보다는 좀 잠시 휴식 기간을 좀 갖거나 다른 일에 집중을 하거나 주식 공부를 하거나 좀 이렇게 해야 주식시장에서 좀 오랫동안 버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구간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완전한 역배열이죠. 그래서 지금은 좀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야 할 뭐 타이밍은 아니에요. 어, 물론 운영진들은 이렇게 수익을 좀 잘 내고 있긴 합니다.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긴 한데 우리가 투자 자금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무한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좀 다 물려 있거나 거부 투자를 하실 분들은 좀 기다렸다가 좀 공부하는 좀 기회, 그리고 이 시장을 좀 버틸 수 있는 그런 체력을 좀 기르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제가 다시 한번 하면, 앞으로 내가 오랫동안 어떻게 하면 주식 투자를 사십 년 이상 해 나갈 수 있을까를 꼭 한번 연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칠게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